저 오늘 진도 나갑니다. 어, 화면 봅시다. 저기 이제 폴리머라고 적혀 있는데 폴리머, 폴리머. 폴리가 많은이는 뜻이고. 여러 이제 요 하나하나를 모노모라고 이게 1번, 2번, 3번 각각을 모노모라고 하고. 그러니까 단위체 또는 단량체. 어, 그래서 그 단량체당되는 것. 어, 탄수화물의 단량체는 탄수화물의 단량체는 단당류, 단백질의 단량체는 아미노산, 그리고 중성지방의 단량체는 없다. 자, 칠판 잠깐 볼게요. 포도당이 같은 물질이 쭈연결돼 있죠. 그렇죠? 그러면 이 폴리머의 단위체, 그러니까 에러석의 포도당이라면 포도당이 단량체가 되는 거죠. 단량체. so 모노 일을 의미하는 접두어. 그래서 모노머를 단량체라고 번역합니다. 그럼 단량체 두 개가 결합한 것을 굳이 얘기하면 이량체. 또는 이 합체. 이 합체 또는 이량체. 그러니까 다이머. 그럼 이제 어 단량체 세 개가 결합되어 있으면 트라이머. 여러 개 결합되어 있으면 폴리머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? 그럼 포도당과 포도당이 여러 개 쭈루룩 결합되어 있는 그 농말, 쭉 연결된 거. 이건 우리는, 어, 중합체, 이렇게 읽을 수있고 자, 그런데, 역시 아미노산이 쭉 연결된 폴리펩타이 또는 단백질도 중합체. 그러나, 중성지방은, 어, 글리세롤 한 분자에 세 분자의 지방산이 결합되어 있는데, 그럼 이 경우에는 단량체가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비록 단백질의 경우에는, 단백질의 경우에는 아미노산이 쭉결합되는데 그럼 아미노산은, 어, 체첸의 아미노산 20종류인데, 그 20종류가 다 다르죠. 설령 여기 20개의 아미노산이 서로 다르게, 서로 다른 종류의 아미노산 20종류가 쭉 연결되어 있다 하더라도, 그 아미노산의 기본 구조는 탄소의 수소, 어, 그리고 여기 NH2, 그리고 COH. 이 구조는 아미노산이 동일합니다. 그럼 아미노산 20종이라는 얘기는 여기 R로 표시하는 요 녀석의 종류가 다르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무엇에 비하냐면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부산까지 가는 KTX 18호차까지인데 1호차부터 18호차까지 그 내용물, 그러니까 거기에 타고 있는 승객들은 다르죠. 그러나 그 객차 1번 객차나 2번 객차는 다 똑같이 생겼죠, 외관은. 그래서 기본 구조가 똑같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아미노산도 단량체라고 할수 있다. 그러나 중성 지방을 구성하는 글리세롤과 지방산은 단위체가 아니다. 이때 단위체가 결합할 때 단위체가 결합해서 중합체를 만들 때물 분자가 하나 떨어져 나가죠. 물 분자 하나 떨어져 나갑니다. 여기 지금 H와 다, 다, 또 다른 단량체 OH기 사이에 이게 두개 떨어져 나가면서 물 빠져 나오죠. 그래서 합성 되는데 이것을 탈수합성 또는 탈수축합 탈수축합 축합이라고 얘기하죠. 그럼 반대로 이중합체를 분해할 때 반대로 물을 첨가해야 되겠죠. 그래서 물이 첨가되어서 H기 붙고 OH기 붙고 그래서 분해가 되는데 이것을 가수분해라고 하죠. 자 그러니까 어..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이 물론 지방은 어, 지방은 중합체는 아니지만 역시 결합 끊어질 때는 어, 가수분해인데 어쨌건 여기 중합체의 가수분해래서 탄수화물 지바 다시 탄수화물 단